네, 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네, 이번 방송은 개장 전 이야기 되겠습니다. 여러가지 기사와 우리 증시도 살펴보는 그런 시간 될 텐데 영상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턱스크도 안 돼요. 이게 코까지 다 가리셔야 되는데 코 마스크를 이제 코를 드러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게 마스크라는 게 결국 호흡, 그러니까 입과 코를 다 가려서 공기를 필터해서 숨을 쉬는 거기 때문에 좀 불편하시더라도 잘 착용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야 본인과 본인의 가족의 안전을, 코로나로부터 안전할 수 있다라는 거죠. 물론 마스크가 100% 방어해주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그래도 끼는 것과 안 끼는 것에 엄청난 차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지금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고, 내일이야, 내일 금요일인데 13일이네요. 우리나라는 별로 안 따지지만 13일에 금요일, 해외에서는 좀 안 좋게 생각하죠. 어쨌든 그런데 <clears throat> 내일 과태료가 시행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마스크를 좀 더 신경을 잘 써야 됐고, 요즘에는 이제 마스크 잃어버릴까봐 마스크 뒤에 끈 이렇게 하는 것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사용하시는 분도 많더라고요. 그런 부분도 있고, 이제 근데 이제 배기밸브 달린 마스크는 또 안 된다고. 이게 배기밸브 달린 마스크 같은 경우 이제 본인은 방어가 되는데, 이게 배기밸브를 통해서 본인이 만약 감염자일 경우 이게 퍼진다는 거죠. 숨 쉬면서. 그래서 이것도 안 된다고 하는데, 이게 참 배기밸브 있는 마스크 같은 경우는 이제 KF 인증받은 배기밸브 있는 마스크 94나 99도 있어요. 이런 마스크들이 있는데, 그래서 사용이 안 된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기존에 많이 사놓으셨던 분들은 완전히 쓰지 못하게 되는, 나중에 코로나 이후에 마스크 사용기간이 3년 정도니까 코로나가 이 안에 끝나고 이후에 황사 때나 써야 되는 거 아닌가, 그 정도, 미세먼지 관련으로 써야 되는 거 아닌가, 그 정도라는 부분. 그래서 그 부분도 좀 체크를 해 놓으시고 과태료 부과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된다라는 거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온라인 카드 결제 10조 돌파, 첫 10조 돌파인데, 그럼 여기서 수혜를 볼 수 있는 건 카드사, 그리고 온라인이라고 했습니다. 온라인이라고 했으면 그럼 결국에는 온라인 쇼핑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런 업체들, 그리고 또 그런 데서 물건 파는 업체들 수혜를 볼 수 있는 부분이고, 또 그런 결제를 연결해주는 그런 부분들, 결제사들 수혜를 볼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지금 코로나 영향도 있지만 사실 굉장히 이런 온라인 쇼핑 자체가 발달을 하고 있어서 계속적으로 카드 사용액에 대해, 결제액에 대해서는 계속적으로 늘어날 수 있는 거 아닌가라고 볼 수가 있겠고, 기사에서도 나와 있듯이 간편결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간편 결제가 뭐 삼성페이든 뭐 페이코든 뭐 엘지페이든 뭐 여러 가지 하도 많은데 카카오페이든 결국엔 신용카드 좀 연결해서, 물론 다른 뭐 통장 연결해서 쓰는 것도 있긴 하지, 쓰는 방법도 있지만 대부분은 신용카드 연결해서 쓰는 부분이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이 신용카드에 대한 결제 금액은 계속적으로 증가할 수 있을 것이다. 뭐 여기 이렇게 넘어섰다고 하는데 뭐 쭉쭉쭉 계속 증가할 거라고 저는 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서 뭐 실적이 개선될 수 있는 종목들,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에도 새롭게 좀 봐야 되지 않나. 물론 뭐 차트랑 같이 봐야 되겠지만 또 외국인과 기관의 매매 동향도 종목에 따라서는 체크해야겠지만 하여튼 그런 부분 체크해 볼 수 있다라는 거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네, 이거는 참 제목만 보고도 참 어이가 없죠. 요거를 이렇게 모았어요. 돈을 모았으면 펀드 돌려막기를 1조, 저는 이해가 정말 안 가요. 이 돈이 있으면 사실 이 돈도 아니에요. 이 돈도 아니고 진짜 한 10억? 1억? 아니, 하여튼 적은 돈이어도 좀 어느 정도 억 단위 돈이라면 이 자금력만으로도 꾸준하게 안정적으로 좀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낼 수가 있거든요. 물론 펀드 특성이 주식에만 투자하는 것과 아닌 부분도 있겠지만, 그런 약간 어느 정도 목표치를 낮추면 이렇게 꾸준한 수익 구조 자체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자금력을 바탕으로. 근데 이거 돌려막기 했다는 게 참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하여튼 그렇고, 여기 보시면 요거요. 요런 내용이다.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은 여러 가지 기사 워낙 많이 쏟아지고 있으니까 보시면 되겠다라고 이야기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수출 물가 다운됐고, 수입 물가는 4개월 연속 내렸다, 수출 물가는 3개월 연속 하락세다라는 부분인데, 어쨌든 수출 물가, 수입 물가 모두 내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중요한 부분인데 둘 다 내렸으니까 우리 증시에는 크게 강하게 작용하진 않을 걸로 좀 생각이 드는데, 기본적으로 이런 내용이다. 등락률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우리 증시에 어떻게 보면 이런 부분이 많이 좀 작용할 수도 있는 부분이죠. 아까 그거 확 와닿지 않는 그런 수치보다는 요거 어떻게 보면 체감으로 조금이라도 더 와닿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리고 요런 부분으로 인해서 일자리 관련주들이 움직일 수도 있는 부분이다라는 겁니다. 물론 현재 차트라든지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야겠지만, 그리고 요런 부분이 계속 취업이 안 되고 있다, 금융위기 이후 최장 실업난이다, 계속적으로 이런 기사가 나오고 나오는데 정부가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그래서 뭔가 이야기가 나오면서 일자리 관련주들이 움직일 수도 있는 거고, 하여튼 그런 부분 생각해 보셔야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지금 뭐 계속적으로 뭐 이런 안 좋은 상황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뭐 이거는 뭐 그냥 가져와 봤어요. 뭐 싸이월드 뭐 회생 가능하나, 뭐 싸이월드 아이디 있으신 분들은 그냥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제가 그 무료 방에서도 그렇고 이렇게 그 월요일 날 뭐 일정이 있다 뭐 그런 기사를 그 내용을 이미 월요일 장 개장 전에 한번 이야기를 했었고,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는 관련주도 또 무료방에서 매수를 했죠. 매수 사인을 들었고, 뭐 어느 정도 뭐 계속적으로 매수를 할 수 있는 부분인데, 현재 구간이 어쨌든 이게 뭐 이렇게 내용이 있는데, 그러니까 어제 오전에 좀 행사를 한 부분이에요. 행사를 한 부분인데 사실 오전보다도 이 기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오후랑 뭐 저녁에 쏟아지고 또 오늘 또 아침에 계속적으로 좀 나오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관련주가 오늘 좀 움직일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이게 굉장히 장기적인 테마라고도 볼 수 있어요. 장기적인 테마라 과거 전기차가 그랬듯, 테마성을 축축 움직여주고, 이제 실질적인 수혜주들이 또 움직여주는, 지금 어떻게 보면 실질적인 수혜주들이 움직이는 시장이죠, 전기차는. 그런 부분인데, 결국 이 드론택시, 뭐 드론택시랑 플라잉카랑 조금 미묘하게 다를 수도 있는데 결국엔 똑같다고도 볼 수가 있어요. 어쨌든 하늘을 날고 사람 태워서 왔다 가는 거니까, 대중교통수단으로 쓰려고 하는 거니까. 하여튼 드론택시, 뭐 플라잉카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계속 생각을 해야겠다. 미래를 본다면 이라는 거죠. 그래서 뭐 전기차, 수소차, 전기차는 이제 뭐 상용화돼서 계속적으로 확대되는 거고, 수소차에 대한 부분도 있고, 근데 이제 순서가 이제 자율주행은 이제 다 들어가는 거니까, 다 들어갈 수 있는 거니까 계속 관심을 가져야겠고, 이제 전기차, 수소차, 그 다음 플라잉카, 뭐 드론택시 이런 거 굉장히 뭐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전기차 같은 경우는 사실 저는 지금은 실질적인 수혜주들이 이제 발생을 하고 있고, 2차 전지라든지 여러 가지 흐름이 있는데, 저는 좀 매력도가 떨어지고 있어요. 전 전기차 쪽은 오히려 이미 어쨌든 상용화가 됐고, 테슬라가 지금 우리나라 도로를 달리고 있고, 물론 이 전기차 충전소가 완벽하게 상용화는 안 됐지만, 그래서 크게 요거는 이제 실질적인 수혜주들이야 먹을 그 수익을 챙길 구간들은 분명 계속적으로 나오겠지만, 좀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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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익을 내기에는 조금 저는 좀 물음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정말 크게 수익을 내려면, 큰 수익을 내려면 정말 미래를 보는 최소 몇 년을 앞서 나가야 되는 거 아닌가. 물론 너무 앞서 나가면 정말 오히려 없어요. 오히려 좀 힘들 수도 있는데 주가가 오히려 빠졌다고 올라가는 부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부분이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이 플라잉카, 드론 택시라는 부분은 우리가 계속적으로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좀 저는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고, 뭐 여기 보시면 요 내용 있어. 우리나라 25년에 뭐 할 수 있게 좀 진행된다면, 계획대로 한다면 뭐 이런 내용이 있는데 무난하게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해요. 지금 옆 나라는 벤처기업이 23년도에 뭐 하기로 했는데 요거 어쨌든 뭐 우리나라도 금방금방 하겠죠. 어쨌든 뭐 요런 내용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미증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뉴욕 증시 코로나 백신 낙관론 주춤 기술주 반등 나스닥 뭐 이런 식으로 상승 마감했다라는 부분인데, 기존에 최근에 뭐 다우가 계속 올랐죠. 다우가 올랐던 가운데 뭐 다우는 어제 뭐 조정을 받고 뭐 올랐으면은 하락이 좀 나오는 날도 있어야죠. 그리고 나스닥이 계속 뭐 하락을 했던 가운데 반등을 강하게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장은 뭐 코로나 백신 개발 상황과 뭐 가파른 확진자 증가세를 주시했다 뭐 그런 내용인데, 뭐 이렇게 내용이 그냥 있다라는 정도 참고해 보시면 되겠고, 그럼 여기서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우리는 사실 어떻게 미증시랑 비교했을 때 나스닥이 코스닥이고 우리나라로 따지면 다우가 코스피인데, 근데 코스피의 이제 시총 상위 뭐 카카오, 네이버, 엔씨소프트는 또 기술주란 말이죠. 언택트. 그래서 약간 나스닥의 흐름을 따라가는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코스피는 굉장히 좀 까다로웠다고도 볼 수가 있겠는데, 최근 그러면은 이제 역으로 생각했을 때 이 나스닥이 올랐으니까 그런 코스피에 있는 세 종목은 오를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닌가라고, 물론 오늘 단발성으로 오르고 땡칠 수도 있는 거고 내려갈 수도 있는 건데, 어쨌든 그런 부분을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그냥 단순하게 코스닥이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해볼 수 있지만, 이제 코스피에 있는 이제 기술주 시총 상위 카카오, 뭐 네이버, 엔씨소프트에 대한 부분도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 좀 체크를 해놓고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겠고, 저도 미리 찾아본 건 아닌데 엔씨소프트 그 콘솔 게임기 요거 나온다고 했는데 어떻게 됐는지 좀 같이 보도록 하죠. 뭐 이렇게 해서 뭐 기계 모양이 나온 건 없나요? 어쨌든 출시를 한다고 했어가지고 이게 네, 여기 보시면 일단 뭐 10일날 현지 시간 뭐 북미와 유럽에 출시한다고 밝혔다라는 부분과, 우리나라는 당장 출시 예정이 없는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 보시면 실시간 검색어 보시면 플레이스테이션 5가 이렇게 올라와 있고 지금 정면 승부한다 이런 내용 계속 나오고 있죠. 그런 가운데 우리나라 엔씨도 그런 뭐 제품이 출시를 하는 부분이라 이 두 회사의 MS와 소니의 경쟁 과정에서 우리도 파이를 좀 나눠 먹을 수 있는 부분이 생겼다라는 정도만 좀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니콜라도 여기 실시간 검색어 있는데 니콜라 뭐 주가 좀 올라왔는데 뭐 크게 뭐 11% 올라오긴 했어요. 근데 글쎄요, 예, 저는 뭐 계속적으로 이 사기 논란도 있고 GM과 협상 끝나지 않았다고는 하는데 GM이 어쨌든 돈을 아직 넣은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 우리 증시 보도록 하죠. 증시 보면은 삼성전자 굉장히 뭔가 일단은 삼성전자 먼저 볼 텐데 지수보다 뭔가 느낌이 좋아 보입니다. 제 눈에는. 이게 보시면 약간 대형주들은 조금 V자로 약간씩 움직이는 그런 부분들이 있긴 하거든요. 떨어졌을 때 이렇게 팍팍 이런 식으로. 근데 굉장히 팍 올라왔고 굉장히 V자가 굉장히 선명하죠. 어떻게 보면 선명하게 이런 식으로 올라왔고, 여기 시가를 여기 고가를 아직 넘기지 않았지만 여기 시가를 넘겨놓은 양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외국인과 기관이 계속적으로 어제 굉장히 많이 담은 종목이기도 합니다. 물론 당연하죠. 시가총액의 상당 부분 차지하는 종목인데 20%. 그렇지만 이렇게 강하게 매수를 했다는 거는 결국 삼성전자를 끌어올리겠다는 의지 아닌가라고 볼 수가 있겠고, 삼성전자가 시가총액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높은 만큼 우리 삼성전자가 오르면 뭐 우리 코스피와 코스닥 통틀어서 어떻게 보면 대장주라고 할 수도 있는데, 삼성전자가 오르면 또 지수도 긍정적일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다만 이제 삼성전자만 올라가는 오히려 삼성전자에만 돈이 몰리는 그런 상황으로 인해서 개별 종목이 소외될 가능성도 분명 열어놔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살짝 5일 이동평균선의 이 각도는 별로 좋진 않아요. 근데 이 캔들적인 이런 흐름과 수급적인 부분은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뭐 여기 시가가 이탈하지 않는다면 무난하게 쭉쭉쭉 가지 않을까라는 부분이고, 시가가 이탈했을 때는 좀 더 아래에서의 지지를 좀 봐야 된다. 뭐 삼성전자가 여기 시가 이탈하면 당연히 우리 코스피도 뭔가 조금 그런 흐름, 뭐 조정의 흐름이 나오겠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제 코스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를 보면 코스피는 이런 식으로 올라왔다 라는 거. 고가 굉장히 좋게 만들어 놓은 상태다. 그러나 오늘 다우가 떨어졌기 때문에, 물론 이 코스피에 해당 들어있는 카카오와 이제 네이버, 엔씨소프트는 나스닥 오른 걸로 인해서 조금 움직일 수 있지만, 어쨌든 전 큰 그림으로 봤을 땐 결국 다우처럼 좀 음봉이 나올 수 있는 거 아닌가, 조정을 좀 쉬어주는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거 아닌가 조금 생각해 볼 수 있겠고, 다만 이제 삼성전자 차트가 괜찮았기 때문에 삼성전자 치고 나가면 뭐 쉬어주다가도 좀 올라가는 그런 흐름 나올 수 있는 거 아닌가. 하여튼 현재로는 5일 이동평균선 좀 타면서 계속적으로 가질 수 있는 여건에 깔려있는 그러한 지수 차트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뭐 어떻게 됐나요? 대형주 고가 종가 기준 1.64, 중형주 이렇게 딱 봐도 대형주보다 들어오는 거 느껴지시죠? 캔들이 양봉이 아니에요. 그리고 소형주. 그래서 결국에는 대형주가 끌어올리는 코스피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코스피가 물론 당연히 대형주가 시가총액이 크니까 영향력이 크니까 당연히 대형주가 올라야지 지수가 오를 수 있긴 한데, 어쨌든 대형주가 끌어올린 장이고 대형주 쪽으로 좀 봐야 될 필요성도 있다. 다만 제가 계속적으로 이전 방송들에서도 이야기해드린 거, 좀 바닥권에 있는 소외된 중소형주도 관심은 계속적으로 가져야 된다. 왜냐면 그런 것들에서 오히려 어떻게 보면 지금 단순 거래 트레이딩 관점으로는 대형주들을 봐서 단기적으로 끊어먹는 거는 굉장히 좋다고 봐요. 근데 정말 크게 먹으려면 중소형주에서 그동안 소외됐던 거 계속적으로, 이거는 시장이 어떤 때이든 계속적으로 이 부분은 계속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중소형주, 시장에서 그동안 소외됐던 거, 바닥권 다지고 있는 거, 올라갈 채비하는 거, 그럼 바닥권 다지다가 올라갈 채비하는지 그런 거 보면서 채비한다면 뛰어든다거나 미리 분할로 나는 시장이 어떻게 되든 모르겠다 기다리겠다 하면은 분할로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있다거나 이런 식으로 차트가 있을 때 분할로 좀 들어가서 기다리고 있다가 올라가는 거, 올라갈 때 수익 챙겨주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코스피 200도 한번 보죠. 코스피 200 이렇게 됐다라는 거. 그리고 코스닥은 이렇게 돼 있어요. 사실 어제 꼬리가 아래 꼬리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길었죠. 길었는데 이렇게 길었는데 오늘 나스닥도 올랐겠다. 이렇게 양봉 정도 한번 보여주면서 850 한번 건드려 줄 수 있는 거 아닌가, 그 정도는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 요걸로 다시 기어 들어오진 않고 있어요. 계속적으로 이 하락 추세에 대해서. 그리고 제가 계속적으로 말해드린 이 부분, 이 박스에 현재 어떻게 보면 절반 라인이거든요. 이 박스에 거의 절반 라인에서 딱 지지를 받은 거예요, 어제. 그렇기 때문에 요 추세, 요거랑, 아이고, 아이고, 안 그어지네. 요거 약간 살짝 장중에 기어 들어왔다가 정확하게 따졌을 땐 다시 올라왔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이게 이제 여기서 이런 식으로 흐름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네모 박스에서 이 박스의 흐름을 탈 수도 있었지만 지금 어떻게 보면 요 하락 추세도 기어 들어오지도 않고 있고, 지지를 받는 흐름이 나왔다. 이 절반에서. 그렇다면 이 박스에서 이 반쪽에서 위에서 이렇게 놓을 수도 있는 거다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고, 아니면 여기서 이제 850 하고 쭉쭉쭉 갈 수도 있겠죠. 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내려올 가능성은 굉장히 낮아졌다. 물론 뭐 특별한 악재가 터지면 당연히 내려올 수도 있는 건데, 일시적으로도 뭐 내려와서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살짝 잡아주고 다시 회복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건데, 어쨌든 뭐 요 안으로 내려올 가능성은 굉장히 낮아진 상태다. 물론 가능성이 낮아진 건 100% 확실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런 부분이 있다라는 정도만 체크해 놓고 시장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결론은 뭐 계속적으로 뭐 중소형주 그동안 소외됐던 거 관심 가져야 되겠고, 뭐 지금 3분기 실적 기대감 있는 뭐 대형주들에 대해서도 아직 발표 안 한 거, 실적 발표 안 한 거 그런 거 관심, 결국엔 지금까지 개장전 이야기에서 이야기해드렸던 부분에 대한 거의 뭐 지수에 대한 흐름은 좀 변화가 있었지만 결국에 똑같다라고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드리겠고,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할 거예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설명과 댓글 부분에 동일한 링크가 들어가고 제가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으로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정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